상견례 자리에서 그녀는 그 남자를 다시 만났습니다. 28년 전 눈물로 끝났던 이름, 잊었다고 믿었던 얼굴. 그런데 그 얼굴이 아들의 예비 사돈으로 나타났습니다. 오래간만이네요, 정수 씨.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 그 순간 남자의 손이 물컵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한 잔의 물이 그녀의 얼굴에 쏟아졌습니다. 누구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예비 며느리도 아들도 그리고 그녀 자신도. 차가운 물방울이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. 그녀는 단 한마디만 했습니다. 미안합니다. 하지만 아무도 그 미안합니다의 의미를 몰랐습니다. 그녀가 왜 그렇게까지 죄스러웠는지, 그 남자가 왜 그토록 분노했는지. 그날 식탁 위엔 아무 말도 없었지만 28년의 세월이 부딪히고 있었습니다. 그날 이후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. 아들은 혼란에 빠졌고 그녀는 과거와 다시 마주해야 했습니다. 하지만 아무도 모릅니다. 그녀가 무엇을 감추고 있는지, 그 물 한 잔 뒤에 어떤 진실이 숨어 있는지. 그 한 잔의 물, 그건 단순한 물이 아니었습니다. 상견례 자리에서 벌어진 단 한 번의 충돌. 그날의 진실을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 아래 화살표를 눌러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